한 번 물면 먹지 않아.
뭐 먹고 싶어?
일본 국수.
일본 국수? 이름이 뭐지?
오, 우동. 일본 국수도 먹고 싶고, 돈까스도 먹고 싶고. 그래가지고 아빠가 빨리 가자.
그, 알았어.
어? 팥빙수 오늘 문 열었네. 날씨가
근데 오늘 너무 추워서 팥빙수를 먹을 수가 없어.
응, 버스 타고 싶어.
버스? 버스도 탈 거야. 여기 봐봐. 지호가 이런 버스 오면은 알려줘.
Please push the button if you would like to.
귀 떼면 안 돼.
보이다. 왜?
주인이 있는 거야, 주인이. 지호 화산섬 봤어?
안 봤는데.
저기 있잖아, 저기 화, 어제 갔다 왔지.
<laughs> 이거 다 핑크 그림이 있어.
응, 어제 갔지. <laughs> 팥빙수 그림이 어디 있어?
어? 키위, 키위가 되어 있어. 이거 봐, 키위.
<laughs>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야.
키위 없어. 봐봐, 키위 없잖아.
응?
키위 없어.
응? <laughs> 휴지네. 화산, 화산이 폭발하는 모습이네.
어? 화산이네. 화산, 폭발, 화산, 폭발, 폭발.
이거 봐봐. 화산이 어떻게 돼? 폭발한 거 아니야? 저 뭐 먹고 싶다고?
우동.
우동 어떻게 먹고 싶어?
안 돼.
무늬가 있네. 그 입장 비용가 아까울라나?
바.
<laughs>
しゃぶしゃぶしていただいて、こちらソースに。 그래서 내가
당근.
좋아.
이거 저기가 굳이 거기 가도 돼?
저긴 들어가지 말래. 들어가지 마시오. 신기하네.
왜?
<laughs>
지호 아빠가 엄마 잡으러 올게. 엄마는 도망쳐.
응.
아빠 같이 가자.
엄마 어디 갔어?
우와, 엄마, 너한테 판. 내 차.
<laughs>
같이 가자. 엄마 잡으러 가자.
음, 우와. 생각보다 되게 정교하다.
엄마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이거 뭐야? 가마? 지호 이리 와. 이리 와.
왜 이쪽에 와?
그림이 그려져 있네. 멋있다.
저쪽에 가보자. 엄마 저쪽에 가보자.
엄마 이거 한번 볼게.
안 돼.
물고기도 있다.
어디 어디?
저기.
연못?
아빠는 두 마리 찾았어.
저는 대마 다섯 마리 찾았다.
그래? 다섯 마리가 없는데?
그냥 네, 세 마리 찾았다.
<laughs>
여기.
아, 여기 어느 쪽으로 가야 돼 그럼?
거기.
가자.
응, 응. 숨바꼭질 했다요. 숨바꼭질.
나가서 해야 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저거
아빠를 봐야지.
한번 볼래.
응?
한번 볼래. 한번 볼래.
지금 얼굴 하나도 안 나왔어.
까치가 있는 거.
맞지? 맞지?
어디?
까치.
음.
가시가 있어? 무슨?
저거 저거.
지호가 만져봐.
음.
차가워.
<laughs>
뾰족뾰족나무. 아이스크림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어야지. 고양이 없다. 차.
지호가 뭐, 뭐,
아이스크림 타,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아이스크림 집 보이면 얘기해줘.
어, 저기 아이스크림 집. 저기 아이스크림 집.
어디?
거짓말은 안 돼요.
저기 아이스크림 집이야.
지호 가서 아이스크림 집인가 확인해봐.
아니야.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빨간 아이스크림.
뭐가 들어있어? 어, 열매가 나왔어. 지호가 제일 이쁜 도토리로 주워봐.
이거?
이게 제일 이뻐?
응.
<laughs> 아빠랑 누가 더 멀리 던지나 해볼까?
알았어.
야! 저기까지 던졌어. 누가 이겼어?
아, 안 돼, 지워, 지워, 무서워. 빨간, 빨간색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빠. 어, 하얀색 아이스크림 먹자.
지호도 찍어달래.
지호, 같이 먹을까?
그럴까? 먹어도 될까, 지호?
엄마 생일 축하해.
고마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어? 이거 뭐야?
생일 아니에요. <laughs>
왜 안 떠지는 거야?
아빠 해줄게.
또 먹어봐.
딸기 안 먹을래. 이건 딸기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어, 딸기 크림이 있어서.
Thank you very much for riding the Kagoshima City View today. また、公園内にはこれらの技術を紹
So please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 This is my number, phone number.
에미쿤 변신하는 거 지호가 봤지.
맞아.
그것도 그거 타고 싶다. 엄마가 돈 사주라고 할게.
음, 지호 대신에 포크레인 변신하는 로봇 샀잖아.
그래가지고 네미쿤은 안 탈게.
알았어. <laughs>
구급차에 안 타, 구급차 로봇 안 탔네.
구급차 로봇? 지금 포크레인 로봇 샀잖아.
그냥 내일 구급차 타다.
포크레인 샀잖아, 지호.
엄마 닮은 것도 장난감 멋있지 않아?
Christmas bells cast a spell on the world.
bringing you home to me from across the sea.
어, 이거 봐.
And it seems like you're always here.
아, 고기?
<laughs>
어, 번개 치, 번개 나는 것 같은데.
맞아.
아빠 탕후루 먹고 싶어.
탕후루 먹고 싶대.
탕후루?
어.
다음에 보이면 사줄게.
야, 조금씩 먹어. 호롱문도 맛있다. 지호야.
저 이거 봐봐.
어.
응.
심해요.
아리가또 해야지.
아리가또.
어? 크게 해야 돼.
아리가또. 엄마도 먹어봐.
이건 아빠 드시라고 하자.
그럼 엄마는?
엄마는 안 먹을래. 괜찮아, 지호 다 먹어.
엄마 사이좋게 나눠 먹어.
지호 먹어. 먼저 먹어봐.
토요코요.
트럭불이야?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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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비행기 타러 가자. 출발!
엄마 이거 봐, 지금 멋지지?
와, 진짜 멋지다. 열려라.
이, 삼, 오, 영, 칠, 팔, 구, 십, 네.
순서가 하나도 안 맞는데. 어디야, 우리 방?
저기,
저기? 지호는 절로 가.
저기.
지호는 열로 가.
반짝반짝 빛나는 지호의 마법 같은 하루가 빛은
쭉 잡아. 오, 오, 오. 오.
어, 저, 어, 저기, 저기, 우리 방은.
이거.
알겠어.
<laughs>